아트빌 A단계 5호. 이달의 재료를 함께 준비해볼까요? 상자 안에는 유아용 화지 3장씩, 아이템 2가지씩, 아이들 수대로 들어있어요. 첫 번째 화지는 드로잉 활동이에요. 본격적인 미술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짧은 시간 동안 간단히 할 수 있는 워밍업 활동입니다. 4주차 활동은 2번, 3번 화지와 아이템 2가지로 진행됩니다. 화지 상단의 오른쪽을 보시면 단계, 호, 순서와 활동 이름이 있어요. 그리고 반용 재료 상자와 화보가 있어요. 화보는 교실의 미술 영역에 게시해주세요. 재료 상자의 옆면을 보면 해당 단계와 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료 상자를 열어보기 전에 가장 먼저 이 리스트를 확인해주세요. 이번 호에 제공되는 유아용, 반용 재료가 모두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제 재료 상자를 열어볼게요. 영상에서는 우리 반 친구들 15명이 5명씩 소그룹 활동을 할 경우를 예로 들어 준비해 볼 거예요. 선생님들도 우리 반 상황에 맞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죠?
1주 샤르르 눈꽃 빙수. 얼음이 되어줄 폼블록이 있어요. 뒷면에 종이를 떼어내면 스티커처럼 붙일 수 있어요. 과일 스티커와 눈꽃 스팽글은 그룹수에 맞게 적당량 나누어 담아주세요. 스팽글은 여러 개가 뭉쳐있는 경우도 있어요. 미리 잘 풀어서 주면 더 좋겠죠. 2주 색깔비가 내려요. 물감과 물통, 그리고 스포이드를 준비해주세요. 물감물을 만들 땐 너무 많은 양의 물을 타는 것보다 물통의 5분의 1 정도의 물감의 농도를 짙게 준비하면 활동 결과가 더 잘 나타나요. 3주 아이스크림이 꽁꽁. 여러 가지 클레이 도구를 살펴보며 모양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주세요. 클레이는 한 봉지당 3, 4명의 유아가 사용할 분량이 담겨 있어요. 유아 수에 맞게 적당히 나누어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 주세요. 스팽글과 데코픽도 적당량 나눠주세요. 데코픽은 끝이 뾰족하니 사용 시 주의하도록 안내해주세요. 4주 햇살 꿀꺽 모자. 여러가지 모양의 튜브 장식은 유아당 한 개씩 제공돼요. 주름 리본과 볼록모루도 적당량 나누어 준비해주세요.